나 3D인 줄 알았거든? 오, 진짜였어.
예, 이 아이들 다, 어이구, 아시네요? <laughs> 고등어입니다. 네, 저희가 시장에서 보는 고등어는 참고등어랑 태평양 고등어를 많이 보시는데 이 아이들은 대서양 고등어입니다. 그래서 조금 다르긴 한데 네, 먹이 잡으신 분은 뒤로 던져주시면 됩니다.
너나 이게
앞에서 먹이를 먹는 아이가 멍게고요. 뒤에 보시면 조그마한 아이들이 고등어입니다.
우리 저기 가보자. 살려주세요. <laughs> 귀여워.
진짜 가까이서 볼 수 있다.
아, 너무 귀여워.
가려워서 그런 거야?
몰라. 긁고 있어.
아, 나 이렇게 가까이 볼 줄이야.
엉덩이를 긁고 있어. 우와, 이거는 진짜 신기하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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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얘 진짜 예쁘다. 웨딩드레스 입은 것 같아. Blowfish.
아, 우파루파, 우파루파.
아, 맞다. 우파루파. 깨먹었어. 얘.
너무 귀여워.
귀여워.
진짜 가까이서 볼 수 있어.
얘는 뭐야? <laughs> 뭐야?
자고 있어. 팩맨.
팩맨.
아, 팩맨, 팩맨.
마시멜로 같지네?
빠람빰빠밤.
왜는 안 움직이네?
저쪽 거 카멜레온, 카멜레온.
어머, 어머.
눈이 무슨 기계처럼 움직여. 아, 펭귄이구나. 귀여워. 여기서 봐도 저기서 봐도 귀여운 펭귄이야.
안 귀엽거든?
귀여워.
하나도 안 귀엽거든?
아빠보단 귀여워.
내가 더 귀엽거든?
<laughs>
내가 더 귀엽거든?
우와, 우와, 신기해. 이거 무슨 유리처럼 생겼어.
저기 수달이 있어. 똑소리 나게 생겼네.
수달도연.
아니야, 난 해달이야.
너 수달이잖아.
아, 나 해달이야.
다 저쪽 방향 보고 있네.
이거 봐봐.
너 왜 그러는 거야?
나 너무, 너무 무서워요. 기계 같아요.
물린 주인.
그림인 것처럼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?
기계 같아. 왜 이렇게 복사본 같아.
오, 엄청 커.
크다.
어, 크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.
사람 귀엽다. 물고기는 나이는 몇 살이니?
곰이다.
에이, 싫어.
스파이더맨.
맛있는 냄새 나네, 방금.
너 맛있는 냄새.
오, 엄청 커, 엄청 커.
Hello. 어머, 거미다.
그러게. 너 무섭지도 않냐?
응.
우와.
얘가 나와 있으면 무섭지만 안에 있으니까 안 무서워.
여기 있는데? 쫄았어.
뭐 뚱땡이 물고기 같지 않냐?
역시 아마존이야.
뚱땡이다.
뚱땡이, 뚱땡이.
나 닮았다.
어.
귀엽다니. 귀여운 것이 나를 닮았어. 뚱뚱해도 귀엽잖아. 어머, 크다. 얼굴은 귀여운데 몸이 조금.
돌인 줄 알았다.
나도.
뭔데? 어머야, 나도 돌인 줄 알았는데?
돌인 줄 알았어.
왜 저렇게 사는?
<laughs> 눈 없었으면 진짜 돌인 줄 알았겠다.
왜 저러는 거야? 성격 있는 물고기들이래.
성격 있는데. INTJ? 독립적인 얘. 얘는 긍정맨.
긍정맨.
이거 나랑 똑같. 이거 나랑 똑같은데 뭐.
웃기다 웃겨.
<laughs>
很巨型。
어딨냐?
这是一条腿儿。
나 저거 돌인 줄 알았어.
아, 다리 왜 이렇게 커?
나 저거 돌인 줄 알았어.
오, 다리 왜 이렇게 커?
저저저저지.
엄청 커. 오.
우와! 엄청 커. 엄청 크다. 용궁에 있어. 참 도도해 보이게 생겼다. 아, 춤추는 가든일이라고 합니다. 춤추는 것 같다. 잠깐만 기다려봐.
우와, 살려줘. 무섭다. <laughs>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그림자가 세 개야. 그림자가 세 개야. 우와, 누구세요?
아까 걔네들.
어머머, 아까 전에
어.
인어 왕자도 있어. 상어랑 같이 하는데 안 무섭나? 오, 무서워라. 무슨 하나의 장비 없이 지금 상어를 만나러 갔어.
저 사람이네.
진짜 심정이 무섭겠다. 괜찮나? 아, 위험하면 살려달라. 저 사람 진짜 예쁘다.
촬영하네, 그치?
오, 되게 싸납게 생겼지 않았어?
사납게 생긴. 귀여워. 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 힘들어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생각난다, 제주 경기.
준비하고 출발! 좋아! 이번엔 반대편으로 한번 보내볼게요. 다시 한 번 더 출발! 좋아, 지구!
오, 얘 거울 속에 우리가 엄청 많아. <laughs> 해녀리나. 와, 이렇게 큰 데다가 그릴 수 있다니. 14살이 그린 거래. 대단하다.
왜 이렇게 커?
그러니까 대단한 거야. 저렇게 완성을 해낼 수 있다는 게. Let's go. 준비 시작!
아빠 졌다.
아니야, 얘 한번 쉬었어. <laughs> 오늘 아쿠아플라넷 어땠나요?
애들의 생동감 있고 활발하면서 그리고 그 투명 보트였나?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뗏목으로 먹이 주기.
응. 진짜 재밌었는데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.
아, 무서워서 타기 싫어했지.
응. 제가 투명 보트 타면서 가오리를 봤거든요. 엄청 큰 거.
진짜 컸어.
그래가지고 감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위로 상어가 지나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비명소리로 바뀔 뻔했어요.
<laughs>
아까 전에 직원분이 이 상어는 식인상어고요 이랬어.
근데 여기서는 안 문다 했잖아.
그거나 그거나 식인상어는 맞잖아.
<laughs> 겁이 많으시네요.
나는 그런 소리 하나도 못 들고 그냥 식인상어만 내 머릿속에 박혔어.
아니, 여기서 다 태어난 애들이라서 그런 야생성이 없대.
그래도 식인상어는 식인상어야.
<laughs> 물고기를 잡아먹겠지.
그래도 식인상어는 식인상어야.
<laughs> 알겠습니다.
나의 손가락을 한 입 베어무는 순간 와, 이게 맛있다 하면서.
알겠습니다.
그치?
<laughs> 이제 꺼도 되나요?
응.
네, <laughs> 안녕. <laughs>